어느 누구도 부활한 자는 하나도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이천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예수님의 부활이 허구라는 것을 모두가 납득할 수, 납득할 수 있게 증명한 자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이 시도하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사실을 뒤집을 만한 증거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는 것은 증거에 입각한 철학적, 과학적 혹은 양심적 결론이 아니라 그냥 인정하고 싶지 않은 자기들의 고집이며 그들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무신론자 하는 것도 사실은 신앙적 입장이지 주관적 경험이나 객관적인 논리나 과학적이나 어떤 이론에 입각한 타당한 결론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 즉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아니 조상부터 이루은 원죄의 죄까지 모두 짊어짐으로 죽음의 무덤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지었던 모든 죄는 못났음에도 버림받았음에도 또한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나오면 죄사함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이 부활의 축복입니다. 이 부활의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죄와 죄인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신실하시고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또한 이 시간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오늘 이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살아나셨느니라. 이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나의 이야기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할 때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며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믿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죽으심도 부활도 나와 상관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원하건대 우리 등것들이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믿고 하늘나라의 천국 백성이 되어지는 저와 우리 대형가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두 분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후에 무덤에 장사되었는데 가장 먼저 찾아간 여인들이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리고 살로메입니다. 여러분들, 이들이 무덤에 찾아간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은 예수님의 몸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입니다. 이른 새벽 무덤에 가면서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에 막고 있는 돌을 굴려주리요 라면서 걱정하였습니다. 그런데 무덤에 도착해보니 이미 무덤 문은 열려 있었습니다. 놀라 무덤 안을 보니 예수님의 시체 놓고 흰옷을 입은 천사가 있습니다. 그 천사가 말합니다. 너희가 찾는 예수는 살아나셨느니라. 그리고 너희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그 갈릴리에서 만나자라는 말씀을 전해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전해주라고 또다시 이 여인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이 여자들은 너무나 놀란 나머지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살아계셨다는 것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역시 믿지 못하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안식 후 첫날 가장 먼저 무덤에 올라갔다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했다는 것이고 또한 대단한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들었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기뻐해야 합니다. 그런데 저들은 왜 두려워할까요? 왜 믿지 못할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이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 아닙니까? 혹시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진심으로 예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오늘 제가 세 가지 질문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질문에 여러분들이 대답하시고 내가 어떠한 믿음을 갖고 있는지 어떠한 신앙을 갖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저와 우리 대형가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믿습니까? 신앙이 좋은 한 부, 한, 신앙이 좋은 한 미국, 미국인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 미국인 부부가 부활절을 맞아 이스라엘로 성지순례 여행을 떠났습니다. 예루살렘 성지를 둘러보던 중 부인이 급성 심장마비로 손 써볼 겨를 없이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 워낙 더운 나라라 슬플 겨를도 없이 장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예루살렘의 한 장의사와 상담을 하는데 장례식을 예루살렘에서 하는 것과 미국에서 옮겨서 하는 것이 차이가 크다는 것을 장의사가 말했습니다.
미국으로 옮겨서 장, 장례식을 치르려면 비용, 비용도 비싸고 절차도 복잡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비싸냐? 약 스무 배 정도라는 겁니다. 즉 여기서 백만 원, 이스라엘에서 백만 원 정도 하면 미국 가서 하려면 이천만 원 정도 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남편이 한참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절차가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반드시 미국에 가서 장례식을 치러야겠습니다. 이 장의사가 얼마나 부인을 사랑하면 미국 가서 그 시신을 옆에 두고 싶은가 해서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남편이 하는 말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죽었다가 부활하셨는데 우리 아내도 여기 이스라엘에 묻혔다가 다시 살아나면 안 되니까 미국으로 가서 장례식을 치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정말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되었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왜 이 말합니까? 정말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내가 믿는다는 고백입니다. 이 진심 어린 고백이 아니면 신앙 고백이 아니고 온전한 믿음도 아닙니다. 저는 원하건대 우리 대형가족 모두가 이 시간 부활의 확신이 바로 서는 저와 우리 대형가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여인은 그렇지 못했어요. 이 절 말씀 볼까요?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 그 무덤으로 가며, 오늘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가 예수님이 죽은 지 삼 일째 되던 날, 즉 오늘날 하면 오늘 주일 새벽에 무덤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으며 얼마나 대단한 열심이며 얼마나 대단한 믿음입니까? 그런데 문제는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두었다가. 삼 절에서는요, 우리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무슨 말입니까? 이 여자들이 지금 무덤을 찾아간 것은 부활하신 예수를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기 위함이 아니라 죽은 시체에 썩지 말라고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올라갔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그동안 예수님께서 그동안 내가 삼 일, 내가 십자가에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하고 여러 번, 여러 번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육 절에 천사가 나타나 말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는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셨느니라. 오늘 그 시체가 있었던 곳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어야지요. 그런데 오늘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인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여 무서워하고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왜 놀랍니까? 기뻐해야 하는데 왜 떨며 무서워하며 아무 말도 못합니까? 그 이유는 예수의 부활을 상상조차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가 제자들이 가서 예수님이 살아나신다라고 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제자들의 반응이 어떨까요? 십일 절 말씀 볼까요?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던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시작, 믿지 아니하더라. 믿지 아니하니라. 오늘 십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제자들이 가서 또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으되 시작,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사랑하는 대흥까지 여러분, 왜 저들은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했을까요? 오늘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기 원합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식사 자리에 가서 그들을 꾸짖으십니다. 왜 꾸짖으셨냐? 자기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즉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그들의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즉 저들의 마음이 굳어져서 무뎌져서 부활의 소식을 듣, 들을 수 없는 상태였다는 사실입니다.
저들에게 믿음이 없으니까, 마음이 강팍해서 무뎌졌으니까 예수님이 살아서 본 것을 말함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묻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까? 그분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을 믿습니까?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내 죄가 깨끗해졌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믿어야 합니다. 이걸 믿지 못하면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 대형가족에서 가장 부활되어야 할 것은 이 믿음이에요. 사랑하는 대형가족 여러분, 이 부활의 믿음이 없으십니까? 이때 해야 할 일은 우리의 믿음이 없음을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이 부활되도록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말미암아 우리 대형가족들이 모두 이 부활의 기쁨에 참여하는 저와 우리 대형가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계십니까? 새롭게 하세 한 집사님이 간증, 어, 간증자로 나왔습니다. 이분은 경기도 성남시에 사는 집사님이십니다. 그런데 이분의 직업이 좀 특이합니다. 이 집사님은 목욕탕 때밀이입니다. 이 집사님이 하는 일은요, 꽤 많은데 아침 일찍 일어나 목욕탕 문을 열기 전에 일찍 가서 청소를 해야 하고, 목욕탕이 다 끝나면 그 마무리 청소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시로 사람들의 때를 밀어야 합니다. 참 힘든 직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집사님은 일 년에 수십 명씩 전도를 한답니다. 그래서 이 주영훈 씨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그렇게 바쁜 시간에 전도할 시간도 없을 텐데 어떻게 전도를 합니까? 그러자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목욕탕에서 때를 밀면서 전도한다고 합니다. 물론 직업에 기초는 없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부끄러울 수 있겠죠. 그런데 그는, 이 집사님은 전혀 그런 생각하지 아니하고 늘 기쁨으로 그래서 전도를 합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는 예수님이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차 천국에서 받을 생각, 받을 상급을 생각하면 전혀 부끄럽지 않습니다. 저는요, 힘들지도 않고 부끄럽지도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믿는 자들이 가져야 할 사명입니다. 오늘 아까 우리 읽었듯이요, 팔 절을 보면 놀라 떨며 도망하여 무서워하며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여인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십 절에 보니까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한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누가 알렸다고요? 마리아가요.
이 마리아도 똑같이 무서워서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서워 떨던 이 마리아가 이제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슬퍼하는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증거하였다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이 여자들이 가만히 있었다면, 증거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날 성경책도 없을 것이고, 오늘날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예수 믿지 못할 상황까지도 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들이 두려움을 떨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였기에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아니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오늘 그래서 예수님께서요, 오늘 십오 절에 예수님께 다시 부활하시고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복음이 뭡니까? 복된 소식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심을 전하는 것이 복음이요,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난 시간이 없어, 또는 난 두려워서 전도할 줄 몰라? 아니요. 오늘 십오 절 보니까 너희란 저와 여러분들을 말해요. 제 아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말해요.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말하고 있어요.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 아들을 만나시며 다시 한번 부탁하신 게 뭐라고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여러분들, 이유리라는 탤런트가 있습니다. 엄마가 뿔났다, 반짝반짝 빛나는 아버지가 이상해, 거짓말 거짓말 등에서 출연한 인기 탤런트입니다. 우리 한 장만 넘겨주실 수 있을까요? 아시죠? 여러분들 얼굴 보면 아시겠죠? 드라마에서 광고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다고 합니다. 또한 그녀는 호산나 교회 목회자 사모님이십니다. 이 이유리 씨는 사모가 되기 전에 전도를 참 많이 했답니다. 원래 불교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친구의 전도로 인해서 예수를 믿게 되었고 또한 신앙생활을 참 열심히 하는데 이 이유리 씨가 전도를 참 많이 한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이 전도하는 사람이 이 서민정 씨인데요. 이 서민정 씨도 똑같이 불교 집안이랍니다. 원래 가수 이수영 집사님에게 전도를 받아서 몇 번 교회를 나갔는데 교회를 나가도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만두었답니다. 그런 중 이 드라마에서 두 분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유리, 이 이유리 사모가 이 서민정 씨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 바쁜 가운데 매일 아침 여덟 시면 말씀 한 구절씩 서민정 씨에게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서민정 씨가 받은 그 말씀이 신기하게도 성경책 읽기, 읽은 적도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된대요. 그리고 또한 그날 그날 당시 상황과 너무나 맞아서 교회에 등록했다고 말합니다. 이유리 사모는 바쁜 와중에도 포스트잇에 기도하는 법, 아침에 일어나서 묵상하면 좋은 말씀, 저녁에 기도하는 법, 마음이 상심될 때 좋은 말씀 등 적어서 이 서민정 씨의 대본 위에 이렇게 붙여놓았대요. 그리고 수요일과 금요일에 직접 집 앞까지 픽업해서 예배를 드리러 다녔습니다. 마침내 서민정 씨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신의 삶이 그동안 하나님을 모르는 삶이 너무나 아까워서 지금 누구보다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 때문에 서민정 씨가 예수를 믿었습니까? 이유리 사모입니다. 참 바쁜 삶입니다. 새벽부터 시작해서 밤늦게까지 촬영에, 화보에, 광고 촬영에 한 교회의 사모로서 또한 전국 교회를 다니며 간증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그녀에게 왜 이렇게 바쁘게 사십니까? 라고 말하자 단 한마디입니다. 예수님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받은 은혜가 너무나 커서 남은 인생을 주를 위해 살겠다고 내가 하나님 앞에 다짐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쁘게 살게 해주십니다. 이유를 삼으면요, 자신을 위해 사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를 위하여 살고 있습니까? 오늘 십오 절 말씀에 주님의 마지막 명령입니다. 이 복음을 전파하라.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요 몇 명을 전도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전하면 됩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이 있겠습니다. 시작! 믿고 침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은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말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고 만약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말은 전하지 않으면 그 책임은 누구 책임이에요? 내 책임이지만 전하고 난 다음부터는 누구의 책임입니까? 하나님의 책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 모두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는 저와 우리 대형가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요, 여러분들은 부활하신 예수님과 동행하십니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일 먼저 찾아온 것은 누구이냐? 저 같았으면요, 부활하신, 부활하신 가장 먼저 찾아간 것이 대제사장과 빌라도와 또한 장로들을 찾아가서 너희들이 죽인 내가 여기 있다라고 보여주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제일 먼저 찾아간 사람이 무덤에 찾아와 시체가 없어졌다고 우는 여인들을 제일 먼저 찾아주셨다는 사실이에요. 또한 두려워 몹시 떨고 있는 지하들, 여, 여인들을 찾아주셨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냐 하시니, 슬퍼하며 울고 있는 이 막달라 마리아를 가장 먼저 찾아주셨어요. 이분이 바로 부활하신 주님이십니다. 또 예수님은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두려워하며 슬픔 중에 있는 제자들을 찾아와 주셨어요. 그리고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양심의 가책을 느끼, 양심의 가책을 이기지 못하고 갈릴리 바다로 도망갔던 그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네가 나를 사랑하냐고 물으시고 그를 껴안아 주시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요, 예수님께 찾으신 사람들은 한결같이 지치고 힘들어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슬픔 가운데 있는 저들을 찾아가 위로하시는 주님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것 여러분, 주님은 그 사람들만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오늘 부활의 예수께서 이 시간 지치고 힘든 저와 여러분들에게 찾아가신다는 사실을 믿는 저와 우리의 대형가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신, 오늘 두 제자가요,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실망하여 자기의 시골길로 돌아갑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동행하셔요. 같은 사건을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무슨 말입니까? 절망감 있는 사람, 슬픔 속에 있는 사람, 낙심, 낙심 속에 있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찾아가시며 격려하시자. 어떻게 했다고요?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냐. 그들의 심령들이 회복되어졌다는 겁니다. 은혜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원하건대 우리 대흥가족들이 오늘 이 은혜를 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세상 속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신다는 사실을 믿는 저와 우리 대흥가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을 때 시작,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와, 우리에게 찾아와 만나 주셨고 위로해 주셨는데 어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은 인격적이십니다. 우리가 성령을 초대하고 내주하시기를 원할 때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쁜 마음으로 내주해 주십니다. 그러나 성령을 초대하지 않으면 내 속에 거하는 것이 부담스럽게 여긴다면 떠나가 버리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부활의 아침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대형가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임함으로 말미암아 참된 안식과 평화와 구원과 부활의 기쁨을 맛보는 저와 우리 대형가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그분이 동행한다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부활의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십니다. 너희가 내, 너희는 내가 부활했다는 것을 믿느냐? 너희가 내가 부활했다는 걸 확실하게 믿느냐? 너희가 부활한 나를 전하고 있느냐? 부활하신 나와 동행하고 있느냐?
저는 원하건대 우리 태권까지 모두가 자신있게 아멘, 그렇습니다 하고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부활되고 주님이 자랑스러워할 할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살아계신 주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